동국 알엔에스를 추천드렸는데 깃발을 날리고 있어요. 이런 종목을 사고 싶으시면 반갑습니다. 신사임당의 파워주식입니다. 아, 오늘 어떤 주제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건 지금 시장에서 뭘 찍어야 하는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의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저평가된 종목, 그리고 차트상으로 좋아 보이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텔레그램이랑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어, 텔레그램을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 영상 보시면 밑에 고정 댓글 있기 때문에 여기 통해서 들어오시면 어, 장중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종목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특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장중에 좀 좋았던 분위기가 깨졌던 건 홍콩 지수가 지금 급락이 나와서, 근데 이 홍콩 지수가 이렇게 빠지면 사실 좀 대체 대안처를 많이 찾습니다. 어, 홍콩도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이탈을 했고, 어, 이 이탈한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딘가로 가야 한다면 현 시장에서 어, 주식시장은 또 우리나라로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좀 희망 회로를 어, 돌려보게 됩니다. 네, 지수 차트를 보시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이 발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저는 뭐 발목 정강이 정도는 되어 보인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저는 조만간 뭐 칠백 대 다시 회복하고 칠백오십까지 한번 어, 쏘는 자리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또 잘 정리를 하셔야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그 보유한 종목에 대해서 어떤 섹터 궁금하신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그걸 참고해서 영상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괜찮은 기업을 훌륭한 가격에 사는 것보다 훌륭한 기업을 괜찮은 가격에 사는 것이 훨씬 낫다. 왜냐면 어, 그냥 뭐 괜찮은 기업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훌륭한 기업을 좋은 가격에 어, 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이런, 어, 이슈가 나오면서 제가 그 가치주를 좀 찾아봤습니다. 사실, 어, 최근까지는 상승장에서, 어, 성장주 위주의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면 항상 하락장 이후에 움직이는 건 가치주의 움직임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것은 일단 뭐 카카오라든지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물론 이런 기업들이 어, 가치주가 아니라 상, 성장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결국에는 그거를 반영을 하면서 상승하고 또 캐파가 커지는 그런, 어, 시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에서 뭐 아모레 퍼시픽 유명한 종목들 뭐 있죠. 뭐 아모레 퍼시픽이라든지 뭐 휠라라든지 그래서 뭐 이런 이렇게 흐름이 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중에서 좀 저평가가 된 valuation이 어, 이제 좀 내재 가치상으로 어, 원점으로 좀 주가가 회귀할 수 있는 종목 중에서 어, 일단 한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 포스코 관련돼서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거의 안 간 종목이 포스코 홀딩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포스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리튬 관련된 뭐 리튬 광산, 그 다음에 뭐 개발, 뭐 이런 이슈들 나와주면서 요즘에 어, 흐름이 좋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아이씨티도 실적이 잘 나왔는데 어, 일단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 정보를 보시면 지금 퍼는 이제 삼, 그 다음에 업종, 업종 퍼는 사, 그 다음 피비알은 영 점 사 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포스코홀딩스의 장부 가치는, 어, 좀 어느 정도 평가가 절하됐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할증되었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장부상으로 기록되는 것들보다 어, 훨씬 주가가 저렴하게 좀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뭐 투자 의견 컨센서스도 뭐 전반적으로 buy, 강력 매수, 어, 그리고 신용 등급 양호하고요. 뭐 투자, 투자 의견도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투할 수 있는 저평가 종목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뭐 솔직히 보험주라든지 어, 뭐 시총이 많이 크고 가격이 좀 부담되는 종목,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은 좀 테마 성향 이런 것도 많이 보시는데 그런 거에서 좀 약간 동떨어지는, 어, 종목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좀 테마적인 부분에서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좀 골라보다 보니까 포스코홀딩스가, 어, 컨센서스도 잘 나오고, 어, 또 valuation도 굉장히 매력적인, 어, 그리고 또 이제 무엇보다 빨간 게 하나도 없어서 보는 게 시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예의 바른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월봉상 이 시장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은 시장이 지지받는 혹은 이제 그 중요하게 생각되는 중장기 이평선 이런 데를 이제 회복을 하는, 어, 그리고 또 그거보다 또 위에서 놀고 있는 종목들이 빨리 간다고 했는데, 이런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정말로 상승세를 타면서, 어, 올라갈 때, 외국인들의 수급도 활발할 때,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 얘도 이제 시장과 마찬가지로, 어, 시장이 백이십 선 아래에서 놀고 있잖아요. 지금 코스닥 지수도 보면 백이십 선 아래에서 놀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백이십 선 아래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약간 시장이랑 비슷하게 가고 있어서 지금 구간에서, 어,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올라가진 않지만 앞으로가 기대가 된다. 어, 시장이 회복한다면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어, 내재 가치를 어, 회복하는 어, 그런 rebalancing 되는 구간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이 내재 가치만큼 어, 주가가 늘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 뭐 그렇게 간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 저는 이제 포스코 시리즈 또 이차전지 그 다음에 또 조선업 관련돼서도 또 어, 좋은 이제 호재 이슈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어, 그렇다면 어, 포스코 홀딩스 어, 앞으로가 좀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다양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스타일 팩터를 봤을 때도 뭐 전반적으로 다 저평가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뭐 피비알, 뭐 퍼, 피에스알 뭐 전반적으로 이제 저평가가 된 가치주기 때문에 내가 좀 지금부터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저평가된 어, 종목을 보고 싶으시다면 포스코 홀딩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좀 가치주라서 얘도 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긴 합니다. 아, 포스코 인터내셔널. 근데 포스코 홀딩스보다는 저평가가 되지는 않았고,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 정보를 보시면은 이제 퍼라든지 뭐 이런 거는 뭐 그래도 좀 비슷비슷하다. 근데 이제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얘도 이제 내재 가치 대비 조금, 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어, 상승 여력이 있다. 가치주로서 올라갈 수 있는 어, 상승 여력이 있다. 여전히 얘도 투자 컨센서스 양호하고, 그 다음에 신용 등급도 양호하고, 어, 그리고 뭐 여기 짧게 짧게 뭐 비지배 주주 순익 뭐 이런 거 뭐 빨간 거 좀 있지만 미비하다. 어, 그래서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포스코 홀딩스랑 어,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회복할 때 어, 상승할 여력이 어, 상승할 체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단기 종목은 아니고 내년을 좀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죠. 음. 그래서 이제 포스코 시리즈, 음. 뭐 그 외에 이제 시총 작은 종목들은 포스코 시리즈는 많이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좀 눈여겨보고 있는 게 제약바이오입니다. 아, 그래서 제약바이오를 말씀을 드릴까 했는데, 아, 아직 어, 제약바이오로 엮어서 막 보기에는 사실 대형주들, 삼바라든지 유한양행, 실질적으로 이제 해외 매출이 좀 있고 어, 실적적인 부분에서 우상향하는 이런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아직 자리를 안 잡았더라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가치주가 아니라 아, 좀 약간 테마 성향, 어, 단발성 이슈로 이제 바짝 올라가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아, 좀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오늘 좀 눈에 띄었던 거는 저는 진단키트라든지 코로나 수혜를 본 어, 기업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중에서 몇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메가이씨에스라는 종목입니다. 얘는 뭐 인공호흡기, 뭐 그 다음에 뭐 코로나, 뭐 마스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중증 환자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 어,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 메가이씨에스가 사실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어, 몇 배 갔습니까? 열 배 갔죠. 열 배 가고 그 가격을 다시 왔어요. 네, 메가이씨에스는 지금 이제 공매도 비율은 많이 줄었네요. 어, 많이 줄었고 많이 빠졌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중간중간에 상환을 많이 했겠죠. 어, 그래서 지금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때, 어, 여기에서 상승 전환을 할 수도 있는, 어, 그런 흐름입니다. 삼천오백 원대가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뭐 월봉을 보나 주봉을 보나 어, 위로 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뭐 어떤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 움직임을 봤을 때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재밌게 봤던 테마가 한일단조. 제가 옛날에 한일단조도 뭐 먹고 나왔거든요. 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는 먹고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안 보다가 오늘 우연히 봤어요. 왜 봤냐면 뭐 시스템에 떴더라고요. 그래서 왜 가지라고 했는데 얘가 전기차로 엮여가지고 지금 <laughs> 움직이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주에 이슈가 좋잖아요. 어, 한일단조가 전기차로 엮여가지고 어, 다시 자리를 잡고 있어서 아, 사람들이 한일단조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그 이제 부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 한일단조가 어, 크게 나눠보면은 자동차 부품과 방산 부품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스핀들류를 이제 현대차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어요. 현대차 전기차에. 근데 이 엑셀 샤프트라는 이 시장 점유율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나프타 시장에서는 점유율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자율주행 이슈도 있고, 어, 뭐 로봇주들 흐름도 좋아서 자동차 관련된 기업들을 좀 눈여겨보고 있어요. 오늘장에 이제 올랐다 빠지긴 했지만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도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관련주를 보다가 한일 단조가 걸려서 어, 가야 할 모멘텀이 있나라고 보니까 아, 충분하다. 그리고 시장에서 한일 단조를 최근에 추천하는 사람 못 봤어요. 생각보다 개인들 물량도 가볍다라고 생각이 됐고, 백이십 주선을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상방 매물대를 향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항상 얘는 사천 원대가 마의 구간이어서 삼천팔백 원 넘기면 힘들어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제가 이 쳐놨던 박스권 구간에서 치열하게 움직였던, 어, 구간이기 때문에 어, 한일단조라는 종목이 조만간, 어, 움직일 수도 있겠다. 어, 시장에서, 어, 이슈적으로, 어, 좀 소외가 됐지만 자리가 좋다, 이슈가 좋다. 그래서 이제 메가이씨에스나 한일단조 이런 종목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번 주 일정주들도 이제 보고 있는데, 어, 일단, 어, 애플페이 전자결제 관련주도 흐름이 좋고, 그 다음에 뭐 메타버스 관련된 이슈. 근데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현대차 미국 조지아 공장 착공식. 어, 이걸 하게 되면 현대차가 만들고 있는 뭐 차량 관련된 기업들 한 번씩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 날에 로봇 국제 로봇 산업대전 있죠. 그래서 국제 로봇 산업대전도 있고 이티에프 이슈도 있으니까 오늘 쉬었으면 내일이나 모레 한번 튀겠다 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어, 다음 영상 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흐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동국 알엔에스를 추천드렸었거든요. 카톡방에서 동국 알엔에스를 추천드렸는데 깃발을 날리고 있어요. 이런 종목을 사고 싶으시면, 어, 텔레그램과 카톡방에 참여를 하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 장 시작하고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추천을 하고 여기서 마감을 한 거죠. 어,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는 자리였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카톡방이랑 텔레그램에서 이제 많이 알려드리니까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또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